핵 개발하고 있는 이 비밀 문서를 우리가 입수를 해왔다. 그리고 이란에서 지금 핵 개발을 하는데 제일 기여를 하고 있는 과학자가 모센 파크리자데라는 그런 박사가 있다. 네타냐후가 우리는 파크리자데 이 이름을 꼭 기억해야 된다. 잊지 말아야 된다. 십팔 년 사월 삼십일 일 국민들 앞에서 생중계를 했. 그 과학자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방탄 승용차를 타고 오는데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 표적 한 사람은 정확하게 암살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암살했느냐 보니까 그 인근에 그 타이탄 트럭 같은 게 하나 한 대 있었는데 그 트럭 위에다가 기관단총을 설치해 놓고 그 기관단총에 보면 얼굴 자동 인식, 인식 로봇 기술을 투입해서 그 과학자 얼굴만 다 지키고 있다가 오는 거 보고 바로 쏜 거죠. 이란 인구 구천만 명 중에 페르시아인은 한 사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란 민족적 분열로 인해서 이란 정부가 모든 인구를 다 통제하기 어렵다. 그리고 쿠르드족, 투르크멘족, 발루치족, 아제르바이잔족 등 이란의 그 소수민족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이 우리의 잠재적 원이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하고 같이 일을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뿐만 아니고 그 사람 가족까지 다 끝까지 책임진다. 우리 사람이, 우리 유대인이 한 명 죽으면 우리는 백 명 친다. 압도적 응징 전략이라고 했습니다. 아예 대들지 못하도록 한번 죽이면 철저하게 짓밟는다. 그런 전략이 압도적 응징 전략인데 이제 로마 시대인데 그러니까 완전히 흐트러지기 시작한 그때로 보면 한 이천 년 정도 나라 그런 서러움을 겪었잖아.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때는 홀로코스트, 그래서 한 육백만 명이 희생이 됐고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시는 저런 억울한 피해를 당해서는 안 되겠다. 이러한 집단적 결심, 그런 결심을 하게 되니까 이 국가 생존이 최고다. 모든 거에 priority number one은 국가가 살아야 된다. 우리 국정을 보면 National Intelligence Service거든요. 웬만한 정보기관을 보면 인텔리전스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얘들은 Special Operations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우리는 정보 수집하고 그건 당연히 하는 거고 special operation을 하겠다. 그냥 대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special operation이 뭐냐? 비밀 군사 작전 하겠다. 그 작전도 하고 암살도 하겠다. 전 세계적으로 국가기관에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암살 조직을 운영하고 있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암살을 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있는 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이스라엘밖에 없습니다. 유대인을 죽인 자는 지구 끝까지라도 가서 죽이고 오라. 작전은 그때까지 계속된다. 이 모든 내가 책임질 테니까 지구 끝까지라도 가서 죽이고 오라. 모사드의 암묵적인 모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위협을 가하는 자에게는 자비는 없다. No mercy for those who threaten us. 누구든지 우리를 한테 걸리는 놈들은 우리를 위협하고 하는 놈 가만 안 둔다. 제가 볼 때는 이런 게 정보기관이다.